쭉 든다.
팔을 이렇게 쭉 뻗어. 어, 이렇게 딱 이렇게 요, 요 상태로 싹 이제 휘두르는 거야. 나이스. 잠깐만, 다시 휘두르는 법 다시 해봐봐. 그러면 이 라인이 쭉 이렇게 살아야 돼, 이 라인이. 어?
좀 받아라, 자식아. 받아, 받아, 받아. 미치겠네, 진짜. 좀 받아라. 야, 너 어디야?
아직 두 시 안 됐잖아.
빨랑 튀어와. 사무실에 네 와이프가 있다, 지금.
나 이제 친다. 오빠.
이게, 이거라도.
아유, 감사합니다.
예.
그이는 멀리 갔나 봐요.
네? 아, 예, 근처에 약국이 없습니다.
아, 예. 요즘 힘든 일 있으세요?
네?
요즘 그이 부쩍 자주 불러내시던데.
제가요? 아, 예, 예, 예. 예, 그랬죠. 예. 죄송합니다.
처음엔 왜 이렇게 그이 폰에 톡이 오나 하고 바람 핀다고 오해할 뻔.
아, 예. 아, 예, 죄송합니다.
여자들은 남편이 평소보다 핸드폰을 더 자주 보기만 해도 그런 생각해요.
그럴 수 있죠, 예. 예. 예, 근데 제수씨, 그, 만약에 말이에요. 윤기가 실제로 바람을 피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? 아, 그러니까 실제로 피운다는 건 아니고요. <laughs> 예. 그냥 궁금해서. 그건 제가 요즘 불륜 관련 프로그램을 기획하다 보니까.
괜찮아요.
네?
걸리지만 않으면 괜찮다 생각해요, 전. 걸리지 않으려 노력한다는 건 적어도 아직은 사랑일 가능성이 있다는 거니까 그렇게 믿고 싶어요.
만약에 걸리면요?
죽여야죠. 왔네요.
어, 여보. 어, 어쩐 일이야?
간식 좀 챙겨왔어요. 몸은 좀 어때요?
몸? 어, 뭐, 제, 체한, 그러니까.
체한 건 괜찮아요?
내가 체한 거거든. 체한 거야, 지금. 어! 어, 답답해. 어!
아, 저, 당신 땀을 왜 이렇게 흘려요?
어! 어. 아, 이게 너무 급체라서 식은땀이 날 수밖에.
어.
다채로운 즐거움 JTBC.